허스 벤 밴드리. 안 돼! 나 한국어로 했는데 왜 영어야? 멈춰! 어, 잉, 아, 아, 한국어. 아, 계속하다! 새로운 게임. 확인. 아, 당신은 삶의 의미를 찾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지구라는 행성에서 훌륭한 기회를 제공받았습니다. 당신의 임무는 동물을 돌보고 번식시키고 그들을 고향 행성에 다시 판매하는 것입니다. 이 기회를 받아들이시겠습니까? 아하! Yes! 훌륭합니다. 가방을 챙기세요. 지구상의 새로운 삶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야! <laughs> 네? <laughs> 네? 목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게 바로 그 설레는 반존대라는 건가?
넘어가요.
오. 오! 동물이 아기를 만든 후 이 버튼을 눌러. 아! 아! 동물이 아기를 만든 후 이 버튼을 눌러 사육자로부터 아기를 얻습니다. 이것은 당신이 어떤 토지에 있는지 보여줍니다. 음. <laughs> 조련사에게서 잠금 해제한 동물을 구입하려면 이 버튼을 누르세요. 지금 하나 사자! <laughs> 아, 설레. 벌레?
삐.
어? 백 원에 무작위로 일반적인 동물을 사고 싶으니까? 헐. 네. 어, 나 토끼 얻었어. 한 마리만 더. 어, 개구리를 얻었어. 응. 어, 죽을라 한다. 좋아, 다 사백 원. 낙타. 토끼랑 개구리. 가? 아기를 낳으면? 어? 그냥 초록색 토끼잖아. 그러면, 어, 다시 얘 낙타로 보내고, 이번에 얘네 둘이. 그리고 얘를 이제 팔자. 돼지를 팔아. 아기 만들었대. 그러면? 어!
아, 개 징그러워. 아, 아, 미안해, 얘들아. 하지만 징그러운 걸 어떡해.
넘어가요.
어, 근데 이렇게, 잠깐만. 약간, 빨간색일 때만 돌봐주면 되는 거 아니야? 한 번에 차는 거 아니야? 먹이. 어, 아니네? 아, 아니네요? <laughs> 아, 꼼수 부리려다가 그만. 아니, 정리하다가 무슨 물이야! 나는 애들을 정리하는 줄 알았지. 진짜 말이 돼.
삐.
칸 하나 더 사자? 어, 그러면 얼마일까? 악어. 어씨, 깜짝아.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커? 그러면 사육 이제 번식 취소한 다음에 우리 이 친구 토, 토끼랑 악어 보내고. 냥! 과연! 우와! 그치, 이거지. 이래야 좀 섞는 맛이 나지.
대헷.
님들 대박. 님들! 이제 가능! 이제 가능! 인간 가자! 근데 좀 숭하게 생겼는데? 토끼! 토끼에다가 잠깐만. 토끼에다가 인간을 합치면은 네코, 아니 네코미미라고 아니, 우사미, 우사미미 인간? 과연? 지금 누구랑 교배했냐면 토끼랑 까마귀랑 섞인 애를 말이랑도 섞였나? 암튼 섞인 애를 인간이랑 섞어봤거든요? 과연?
아니, 얘랑 얘랑 인간이랑 해보자. 됐다. 아, 아, 동물 주세요. 일각수! 일각수가 뭔데? 우와! 유니콘이야! 잠깐만. 유니콘 살 수 있잖아. 유니콘 사가지고 나타. 얘, 얘. 큰, 아, 아니다, 아니다. 그 일반 인간으로 한번 해봅시다. 어. <laughs> 두근두근. 두근두근. 아, 어머. 우와! <laughs> 우마무스메래. 우마무스코.
아, 귀찮아.
맞다. 돈도 있으니까. 블랙. 다 샀다. 엔딩 없나요? 됐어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떠났다. 아, 너무 힘들어. 아, 나 너무 힘들어. 아!